안녕하세요. 빛담교회 박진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어린 왕자 아홉 번째 이야기입니다. 어린 왕자는 왕의 별을 떠나 새로운 별을 찾아 떠났습니다. 다음으로 도착한 별에는 허영심에 빠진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허영심이 가득한 신사는 자신에게 박수치고 찬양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어린 왕자에게 박수를 치게 하고 답례로 정중히 모자를 들어 올렸습니다. 이것을 계속 반복하자 어린 왕자는 지겨웠습니다. 허영심이 가득한 신사는 자신을 칭찬하는 말밖에 듣지 못했습니다. 허영심이 가득한 신사는 어린 왕자에게 물었습니다. 너 정말로 날 우러러보니? 나를 찬양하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어린 왕자는 찬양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보았습니다. 허영심 많은 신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에게 찬양하고 박수치는 것이 자신이 이 별에서 가장 잘생기고 가장 옷을 잘 입고 가장 부자이고 가장 지식이 많다는 것을 인정하는 뜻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어린 왕자는 어른들은 참 이상하다고 생각하며 별을 떠났습니다. 허영심이 많은 신사는 자신의 분수에 맞지 않게 거칠애나 외모를 화려하게 꾸며 높임을 받으려고 하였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자신을 화려하게 꾸미는 이유는 자신의 얼굴이 가장 잘생기고 가장 똑똑하고 가장 부자처럼 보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은 시간이 흐르면서 자신이 실제로 그런 사람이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런 허영심이 가득하고 착각에 빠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외적인 것을 화려하게 하면 자신의 외모와 내적인 모습까지 최고가 된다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이런 사람들은 외적인 것을 화려하게 꾸미면 다른 사람들도 자신을 높여주고 찬양해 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칭찬과 찬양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외식하지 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특히 외식하면서 의를 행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주님께서는 외식하는 것을 매우 주의시켰습니다. 내적으로는 세속적이면서 외적으로는 경건한 사람으로 보이려고 하는 잘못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하나님께 상을 받기보다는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 외식의 헬라어의 원어 뜻은 연기하는 배우, 가면을 쓴 배우, 위선자를 말합니다. 속은 그렇지 않으면서 겉으로 그런 척 하는 것입니다. 허영심이 많은 신사는 외적인 것으로 내면까지 그렇다고 믿었습니다. 얼굴에 쓴 가면의 모습이 자신인 줄 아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에게 찬양을 받고 싶어 합니다. 사람들은 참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피조물이 창조주이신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다. 자신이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외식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사람은 내면을 볼 수 없습니다. 외모를 보고 내면을 판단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외적인 아름다움에 집착합니다. 한편으로는 내적인 것이 외적으로 흘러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외적인 것으로 내적인 것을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외식 곧 가면을 쓰고 연기해서 사람을 속일 수도 있고 속임을 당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외적인 모습을 통해서 내적인 모습을 추측할 수 있지만 내적인 모습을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의 영혼과 마음을 보십니다. 외식으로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척 하면서 자신이 찬양받으려고 하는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외식하는 것은 이 세상의 자랑이며 안목의 정욕입니다. 우리는 허영심과 교만으로 나를 높이지 않고 겸손하게, 진실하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빛담교회는 빛을 담은 옹기교회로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 대중문화라는 도구를 통하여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인이 대중문화를 올바르게 바라보고 인식할 수 있는 사역을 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